우리는 마가복음에만 등장하고 있는 예수님의 비유를 함께 읽고 있는데요. 예수님 당시에 이스라엘은 바로 농경사회였기에 이 비유 중에 씨와 관련되어서 농사 짓는 내용도 상당히 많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갈릴리 호수 근처에서 예수님이 설교하실 때 아마 그 근방에서는 농사를 짓는 사람들도 많았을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씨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어떠한지 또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는 하나님 나라는 은밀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주 비유로 말씀하셨는데 비유란 어떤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또 관련된 다른 것에 빗대어서 설명하는 것이 또 비유이죠. 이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주님께서 설명하십니다. 그렇다면 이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일까? 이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 다른 말로 천국이라고 그렇게 부르죠. 하나님께서 왕으로서 다스리시는 모든 영역을 가리키는 데 사용되어집니다. 이 천국은 은혜와 공의의 하나님이 자기의 백성들을 다스리시는 것입니다. 천국은 성도가 하나님을 왕으로 존경하고 대접하고 보좌에 모셔야만 가능한 곳이죠. 이 천국은 죽어서만 가는 곳이 아닙니다. 천국은 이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느끼는 곳이라면 그 어디나 가능합니다. 오늘 본문의 예수님의 비유의 내용을 살펴보면 이 천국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리는 것과 같다고 말씀하고 있죠. 땅에 씨를 뿌리는 사람은 자고 깨지만 모르는 사이에 이 씨가 자라나게 됩니다. 땅이 스스로 이 열매를 맺는데 처음에는 싹이고 다음에는 이삭이고 그 다음에는 충실한 곡식입니다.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대는데 추수 때가 이르렀기 때문이죠. 이스라엘에서는 이 무더운 여름이 지나 이 가을에 씨를 뿌렸습니다. 그러면 가을의 이른 비를 또한 기다려야 했습니다. 이 비유에는 씨가 뿌려진 땅이 돌밭인지 가시밭인지 또 좋은 밭인지 그러한 언급은 없습니다. 무슨 종류의 씨인지도 모릅니다. 비와 햇빛이 적당했는지 말씀하시지도 않고 또 잡초도 제때에 뽑아줬는지 그러한 정보도 없습니다. 농부의 나이도 모르고 그가 얼마나 부지런했는지도 우리는 모릅니다. 단지 씨가 뿌려졌고 자라고 추수되었다는 것만을 알려주고 있죠. 이 하나님의 나라의 비유이기에 이 씨가 싹트고 자라고 추수하는 모든 과정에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계심이 전제되어 있습니다. 28절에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대라는 말은 사람이 아무런 일을 하지 않았거나 하나님이 없어도 열매를 맺는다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노력만으로는 안 됨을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여기 스스로라는 이 단어는요, 사도행전 12장 10절에서 베드로가 갇힌 옥문이 저절로 열렸다고 할 때에 말씀하실 때에 사용되어졌던 단어입니다. 그래서 스스로라는 이 말은 하나님의 그 신비한 능력으로 이러한 일이 됨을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사람이 물 주고 거름을 주고 잡초를 제거해야 하지만 파종과 자라나는 과정과 추수는 모두 하나님의 소관이고 영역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돌보시니 작은 씨 하나가 많은 이 결실을 가져다 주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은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이렇게 신비롭게 자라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라는 것을 감출 수는 없다는 것이죠. 바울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3장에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아멘. 지금 우리의 눈에는 분명 천국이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의 나라는 거창하고 화려하게 등장하지 않는다고 해도 그 천국은 분명히 있습니다. 비록 이 불신 세상은 모른다 하더라도 성령께서 우리의 눈을 여셔서 분명히 돌보시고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도록 하시는 것이죠. 또한 우리의 가족들 그리고 다음 세대의 아이들에게도 이것을 깨달을 수 있도록 그 영적 눈을 열어달라고 우리가 함께 또한 기도하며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또한 두 번째로 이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일까? 바로 하나님의 나라는 성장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천국 백성들이죠. 우리를 통해서 이 천국이 자라나게 하십니다. 스스로 천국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래로 이 땅에 천국이 건설되었기 때문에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바로 그 어디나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는 믿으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지금은 천국이 확장되는 시기입니다. 오늘 본문의 비유에서 농부는 하나님의 종이죠. 그 종은 하나님께서 성장과 발전의 일을 은밀하게 하실 동안에 그는 기다려야 합니다. 이 농부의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어야 하죠. 그래서 우리도 추수의 때를 기다리면서 우리가 할 일을 최선을 다해서 성실히 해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5장 7절 8절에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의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빌립보서 1장 6절 말씀을 우리가 기억합시다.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아멘. 우리의 가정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성장하도록 우리가 기도합시다. 또 직장에서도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을 통하여서 성장하도록 기도합시다. 우리 교회가 천국의 핵심 기관으로 능력 있게 사용되도록 또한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하나님 나라가 죽어서만 갈 곳이라는 생각을 버리고 죽음 이후에 천국이 분명히 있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지금 여기서 어떻게 천국을 침노하는가입니다. 우리의 짧은 인생 쏘아진 화살과 같다고 그러죠. 그러한 세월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야 할까, 그것을 고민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시간의 청지기로 살아가며 우리의 섬김으로 천국은 계속해서 자라가야 합니다. 낙심하거나 인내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대적임을 기억합시다. 천국을 건설하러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삶은 사실 초라했습니다. VIP의 삶이 아니었죠. 대접받고 영웅 취급을 받기 위해서 오신 우리 주님이 아닙니다. 오히려 사람들이 무시하고 나사렛 이 촌동네 출신 가난한 목수의 아들이라고 조롱하고 별로 주목하지 않았습니다. 소외계층의 젊은 청년이 감히 세상을 바꾸려고 그러냐 하는 식으로 관심도 두지 않죠. 예수님은 유대인의 기대처럼 어느 날 갑자기 로마 군대가 물러가고 해방의 날이 와서 이 천국이 임한다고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 초기에 주로 어부 출신으로 구성된 예수님의 제자들의 숫자는 고작 12명이었습니다. 그 후에 70인의 제자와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오게 되고 그 후 지금은 전 세계적으로 복음이 퍼져가고 지금도 퍼지고 있습니다. 주님의 복음은 온 세상을 덮고 말았죠. 주님의 능력 있는 복음이 우리의 가정을 덮어 그곳을 천국을 이루게 하시고 직장을 변화시키며 우리 교회와 여수 순천 광양이 변화되도록 우리는 계속해서 기도해야 할 이 책임이 있습니다. 또한 더 이상 천국 백성의 삶이 초라하지 않음을 우리는 알아가야 하겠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천국의 백성임을 확신하면서 그 백성과 함께 하시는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지 우리는 늘 기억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를 통해서 은밀하게 세상 속에 침투해 들어가서 확장되는 그 천국을 우리가 꿈꾸며 소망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도 천국 확장의 일꾼으로 변화되어지는 그 목표를 가지고 우리가 그들을 교육하고 그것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계속해서 성장하고 성숙해져 가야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천국의 확장을 위해 기도하며 그것을 위해 뛰어야 합니다. 이 천국은 은밀하게 발전합니다. 그리고 은혜로만 발전합니다. 이 천국은 성장하며 결국은 결실하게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인내하며 하나님의 돌봄과 사랑의 통치가 있도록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온전히 내어 맡기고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계획을 하나님이 이끄시도록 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통치하시도록 오늘도 그 천국 은밀하게 자라가며 우리가 그 천국의 백성, 그 천국의 종으로서 온전히 그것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어지기를, 또 기도하는 저희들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